이제 많은 분들이 좀 아시지만 그 멸종 저항이라는 활동이 이제 영국에서 시작됐나요?
네.
네, 영국에서 시작된 멸종 저항 활동이 기후위기 활동에 이제 굉장히 상징적인 그리고 폭발력 있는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다 온라인을 통해서 접하긴 했지만 직접 보시고 한국의 기후위기 활동가들에게 그 활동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는 역할도 하셨잖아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하시게 됐는지, 어떤 경험들을 하셨는지 얘기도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어, <laughs>
<laughs>
사실 그레타 툰베리도 그렇고 Extinction Rebellion이라고 처음에 멸종 저항이라고 저희가 번역을 했었는데요.
네.
최근에는 Rebellion을 반란이라고 번역을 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최근에는 한국에서 멸종 반란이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네. 네. 저항과 반란은 되게 다르네요.
다르죠. 네, 감이 다르고 그리고 그레타 툰베리가 처음으로 스웨덴을 벗어나서 국제 무대에서 스피치를 처음 했던 게 멸종반란이 이 세상에 나와서 딱 우리 액션합니다라고 선언했던 그날의 오프닝, 오프닝 스피치를 했었거든요.
네, 다르네요. 네. 음.
그래서 그 두 사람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서로가 이제 하는 말들도 많이 통하고 그런데 멸종반란 같은 경우에는 관심이 있었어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이제까지의 활동과 조금 다르다고 느껴져서 언제나 동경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고만 있었는데 막 자연사 박물관을 점거한다든지 뭐 런던 시내를 구 일 이상 점거하고 결국 그 비상선언을 끌어냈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세계 최초로.
네, 네.
그런 것들을 굉장히 동경하면서 바라보고만 있었는데 저는 계획하지 않았는데 어쩌다가 영국으로 연수를 갈 기회가 있었고 한 열흘 정도였는데 그 기간이 어, 멸종반란이 그 대규모 시위를 했던 그 기간과 겹쳤어요.
아, 원정 시위를 간 게 아니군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저는 이제 거기 <laughs> 영국에 갈 때도 가도 되나 마나를 엄청 다, 예, 반년 넘게 고민을 했어요.
비행기를 타야 되던. 네.
이미 기후활동가라는 말을 달고 활동을 시작했는데 비행기를 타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이걸 가야 되나 마, 마, 그러니까 가도 되나 그걸 엄청나게 고민하다가 그냥 눈 딱 감고 이제 <laughs> 잘못했어요.
네. 네.
네, <laughs> 갔는데 딱 그 기간이랑 그 멸종반란의 대규모 시위 때랑 겹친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나 운이 좋게도 그 활동가분들을 만나볼 수 있었고 삼 일 정도를 런던에서 완전히 그 풀로 체험을 할 수 있었고 그 시위대와 같이 행진도 하고 그들이 텐트를 치고 한 거의 막 일주일 넘게 사는 그 거기에 공원에서도 하루 종일 있은 적도 있고 제 인생을 좀 바꿨고 굉장히 비현실적이었어요.
음.
거기 있으면서 그냥.
음, 네.
그리고 거리에서 사람들이 재연결 작업을 하는 현장을 봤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놀라웠고, 네.
아. 집회나 뭐 우리말로 하면 집회나 시위의 와중에, 예, 도중에.
네, 네. 텐트를 치고 사니까 거기서 어, 우리 이런 이런 워크샵을 할 건데 와 이렇게 써 있고 진짜 막 네 개의 단계 감사하기, 고통을 존중하기 이런 게 이렇게 딱 이렇게 플랜카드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와, 와 이거를 사람들이 밖에서 감사하고 함께 슬퍼하고 이런 작업을 함께 하면서 이거 정치적인 요구를 할 수 있구나. 그거를 봤던 게 지금 저를 이 자리로 <laughs> 그 원래 저 이런 데 나와서 막 이렇게 할 거라고 평생 생각도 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음.
네.
그 오늘 만나니까 이렇게 이전에 이제 자료들을 좀 보다가 멸종 반란 활동 소개하는 강의 영상에 있던 필 킹스턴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다시 봤는데 어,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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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할아버지가 게다가 교도관? 보안 <laughs> 보호감찰관?
네, 네. 보호감찰관. 음.
예, 법을 지키는 일을 해오셨던 분이 네, 이제 말년에 법을 어겨가며 열 몇 번 경찰에 끌려가면서 하고자 하는 말이 뭘까?
네, 네, 음, 네,
동년배의 분들에게 같이 하자고 얘기할 때 그 마음, 그리고 또 그레타 툰베리와 함께 이야기 나누는 그런 영상도 보니까 아, 이게 이제 기후위기 문제 얘기할 때 우리가 세대에 관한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필 킹스턴 할아버지는 그 세대, 어, 현재의 노인, 어른 세대의 책임과 의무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보여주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어, 맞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진짜 잘 살아오신 삶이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고, 아, 저렇게 늙어갈 수 있다면 정, 정말 좋겠다.
네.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음. 그리고 그 나이에 세상의 문제가 뭐다라는 걸 여전히 알고 내가 뭘 할 수 있고 어떤 힘이 있구나라는 걸 스스로 깨닫고 있는 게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나이가 조금만 들어도 아우 뭐 어렵고 힘들고 그런 문제는 알아서들 할 테고 나는 어, 내 건강과 <laughs> 내 뭐 이런 거에 근데 어떻게 살면 저런 힘을 갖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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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부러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영상을 소개를 하신.
어, 그 영상은요, 우연히 이렇게 막 에스엔에스 같은데 팔로잉을 하다가 누가 이렇게 리트윗 이런 걸 하셨는데, 아, 정말 잘 살아오신 삶이네요.
네. 음.
이 멘트 하나를 보고 그냥 봤어요.
음. 음.
봤는데 너무 좋았고, 혼자만 보기 좀 아깝다라는 생각을 했고, 이제 그 당시에도 영어가 어려웠어요.
아, 그래요.
영국 영어고 할아버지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자막만 봐서.
조금 어려워가지고 아, 내가 백 퍼센트 이게 자신이 없는데 그래서 안 했거든요.
어.
자, 아, 틀리면 안 되잖아.
음.
창피하니까. 그래서 안 했는데 계속 듣다가 듣다가 보니까 내가 그냥 알아들은 만큼만 하자. 그래서 솔직히 한두 문장은 자신이 없어요, 제가. <laughs> 그래서 오해, 오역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만 구십, 거의 뭐 구십팔 퍼센트 이상 전달을 해드렸다고 생각하고 완벽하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거 하자.
음.
저, 저에겐 좀 그런 의미였고 영국에 갔을 때 그 또래의 어르신들이 많았어요.
네.
예, 저에게도 그렇게 늙을 수 있는 그 시간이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그런 할머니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럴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으면 좋-, 원래 그게 소원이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제인 구달이나 조안나 메이시 같은 할머니처럼 한 팔십, 구십 살아서 그때는 또 내가 세상을 어떤 눈으로 보게 될까 그랬었는데 그렇게 멋진 할머니로 늙어가는 것이 꿈이었고 지금도 꿈인데 그런 시간이 나에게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를 느끼게 해준 게 기후위기였고 그러면 그럴수록 최대한 오래 살아서 진짜 최대한 오래 살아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다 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음. 음.
우리가 무엇을 겪게 되고 인류가 무엇을 깨닫게 되고 어떤 것들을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되더라도 정말 최대한 오래 살아서 우리가 무엇을 겪는지 다 보고 싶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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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약간 두서없는 얘기인데 그 기후 위기에 관한 불안과 우울이 되게 커지고 그리고 이제 지금 보면은 코로나를 겪으면서 더 본격적으로 각 나라들이 <laughs> 각자 도생하고 있는 게 너무 이제 드러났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국제적인 합의, 최선의 어떤 공동선을 위한 합의가 가능할까, 그런 뭐 조약을 맺거나 그런 목표치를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더 많은 이제 온실가스 배출을 막거나 하는 그런 약속들이 가능할까, 뭐 이런 얘기를 어떤 인권운동 하시는 분과 얘기를 하다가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인, 인권 조약, 인권 선언 이런 게 다 세계대전을 겪고 나서 <laughs> 만든 거라고.
네. 네. 음.
네, 그런 문제와 위기 속에서 만들어진 게 그런 문명화된 세상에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우리의 어떤 수준, 기준 같은 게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라는 얘기를 하니까 저는 또 그런 말과 글에 되게 위안을 잘 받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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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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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약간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또 약간 낙관 같은 거, 희망 같은 게 <laughs> 살짝 생기기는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네.
저, 제가 이제 어제도 그 학교 선생님들 만나서 이제 강의를 했었는데, 어제 좀 되게 말을 세게 하고 왔었는데 선생님들이니까 구체적으로 기후위기 대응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논의들을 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제 생각에 우리가 이미 피할 수 없는 재앙들이 있잖아요. 이미 기후변화가 가속화되었고 이걸 막는다는 게 아주 어려워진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우리가 최대한 안전하게 생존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모색을 해야 되는데 무엇을 가르칠 수 있지?
음. 네.
그러면 한번 써봤어요.
음.
써봤는데 제, 저한테서 떠오르는 거는 이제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음식을 아주 적더라도 함께 나누어 먹는 법.
음.
혹은 어떤 큰 고통이 닥쳤을 때 그것을 내가 마주하는 법.
음.
그리고 내가 너무, 너무나 미워하는 어떤 것과 화해하는 법.
음.
그리고 지금 사회에서 우리한테 요구되는 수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의 바닥에 있는 우리의 진짜 안에 있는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이 어떤 것인지, 진짜 나를 찾아가는 것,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쓰면서 쓸 땐 되게 슬펐거든요. 어, 이거 죽는 준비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 그런 마음이 들면 되게 슬펐는데, 근데 써놓고 보니까 어쩌면 우리가 진짜 하고 싶은 교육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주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제가 아주 잘 사용하기 어려워하는 말이지만 희망?
기회. 음. 음.
막 이런, 이런 어.
음. 네. 희망, 그 희망이라는 단어를 쓸 때 되게 자꾸 멈칫멈칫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 우리가 통상적으로 아는 그런 희망과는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멸종을 하, 향해 가고 있다는 게 확실하고 막을 수 있는 확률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이 아주 희박하고 그거를 막으려면 기적과 같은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제 생각엔 저는 아무리 과학적인 데이터 이런 거를 많이 봐도 지금 필요한 거는 기적인데 근데 기적은 일어나잖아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뭐 아이가 사고가 날 경우에 차 들잖아요. 진짜 엄청난 의지가 있고 살리려는 의지가 있을 때 이 차 들잖아요. 네. 지금은 그런 거 정도의 그런 스케일의 어떤 의지나 이런 게 필요한데 그 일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일은 되게 드물게 일어나죠.
어. <laughs> 근데 일어나잖아요.
<laughs> 네.
일어나잖아. 일어나잖아.
그 멸종조항 서-, 소개할 때 그 도저히 안 일어날 것 같던 일들이 일어났던 이야기들을 그때도 강의 때 하셨던 것 같아요.
실제로. 어. 네. 네. 네.
여성의 참정권 이런.
그게 그쵸. 그러니까 멸종저항의 문제의식이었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 됐는데 그들이 이제 멸종저항을 만들 때 어, 이미 일 점 오 도는 너무 늦어버린 면이 있다.
네.
그것들을 정말 처절하게 깨닫고 내가 뭐 평생 그린피스 활동 엄청나게 많이 했고 그렇지만 다 망했다.
음.
이제 뭘 해야 되나.
음.
그리고 그럼 과거로 가보자.
음.
과거의 급진적인 변화를 일으킬 때 어떻게 했는가. 그래서 도서관에 가가지고 막 찾아가지고 막 수많은 사례를 연구하고 그렇게 해서 그 여성 참정권 운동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었는데 일어났고 영국으로부터 인도가 독립했고 그리고 마틴 루, 네.
네. 음. 노예가 해방됐고.
마틴 루터킹이 했던 그 많은 일들 그 당시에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당 오십 년대 이때는 마틴 루터킹을 대중들이 사랑하지 않았대요.
네. 음.
그를 사랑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대요.
음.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부터 배워야 한다.
음.
그래서 최대한 할, 인류가 이룩해 놓은 모든 유산 중에서 가능성을 찾아서 와 해보자. 그리고 그게 설득이 됐던 거죠.
음.
수많은 어르신들을 설득을 했고 그래서 거의 뭐 삼천 명 이렇게 그 잡혀가면서 긴급 선언을 끌어낸 거고 그 위에서 코로나라는 이, 이 위기를 맞이하면서 지금 영국은 좀 침체가 되어 있는 상황이긴 해요.
음.
또 이 위기를 또 어떻게 뚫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laughs> 저는 재연결 작업에 관한 이야기를 하, 했던 이제, 이제 이 그 조안나 메이시 같은 분들의 어떤 철학 이런 거를 여기에서 책에서도 소개하지만 어, 뭐 심층 생태학, 생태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이제 환경운동 단체에서 일을 할 때 저는 심층 생태학, 이제 근본 생태론자 같은 입장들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그런 거와 어떤 기술과 정치, 사회적인 해결책들을 찾아내는 방식 두 가지 사이에서 어느 것에 빠져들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런 경계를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우리가 녹색연합은 이제 전통적으로 우리나라의 생태계를 지키는 활동을 많이 해오는데, 이 이야기를 할 때 저 산을 보세요. 저 산이 갖고 있는 아름다움과 생명력을 느끼세요라는 말을 할 때 이게 설득이 되는 사람은 열 명 중에 한 한 명이고, 한 아홉 명은 저 산이 얼마나 우리에게 유익한지, 공기 정화 효과는 얼마나 있고, 뭐 이산화탄소 흡수를 얼만큼 하고 있고, 뭐 저기서 산에서 나는 어떤, 어, 작물로 인해서 얼마나 수입원을 갖고 있는지 이렇게 경제성 평가도 다 해야 되고, 그래서 저 산을 지키기 위해서 어떠 어떠한 법이 있어야 되고, 이런 이야기를 해야지 설득이 되는 사람이 그래도 한 세네 명, <laughs> 나머지는 설득이 안 되고 뭐 이렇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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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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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원래 그 어떤 존재, 자연이라는 존재 자체가 갖고 있는 우리와 연결된 그거를 찾아내야 되고, 어, 어떤 책에서 또 어떤 선생님들은 우리가 공허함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끼는 거는 자연의 빈자리가 생겨서이고 내가 자연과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네.
이 말을 들었을 때 큰 울림을 느끼는 사람은 드물단 말이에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우리가 대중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때 이 이야기와 이 이야기의 어떤 적절한 조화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생각하고 그런 중심을 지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생명으로 돌아가기를 읽으면서는 지금은 정말 어떤 하나의 철학, 관점이 되게 필요한 시기겠구나.
음. 음. 음.
아무리 중요하고 위급함을 알리는 그런 수치들을 알려줘도 그건 그냥 숫자에 불과하고 실제로 그래서 자연이 어떻게 지금 반응하고 있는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이 기후위기 상황에서 반응하고 있는지를 찾지 않으면 어, 스스로 답을 스스로 움직이는 사람도 없을 거고 그게 동력이 되지 않으면 뭐 정부나 기업이나 세상을 향해서 목소리를 내기도 어렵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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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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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 말씀을 들으면서 조안나 메이시, 메이시가 했던 그 말이 하나가 떠올랐는데요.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인데 제 경험하고도 조금 닿아서 보통 살면서 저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내가 누구지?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지? 그런 질문을 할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나, 나는 누구고 여기는 어딘가? 이런 질문에 부딪히는 순간이 굉장히 있는데, 근데 그런 질문이 떠오르지 않았던 순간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너무나 아름다운 자연을 봤을 때, 뭐 엄청나게 그 깨끗한 바다, 그리고 막 아름, 지는 노을, 뭐 이런 진짜 예쁜 꽃, 그거 봤을 때 사람들이 와, 그 순간 아무도 그 누구도 나는 누구고 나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 질문하지 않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맞아요.
그런 적 있으세요? 진짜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 이유가 내가 바로 그 자연이거든요.
음, 음.
그 순간 내가 누구인지 그냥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바로 내가 그 자신이 되었기 때문에, 나 자신을 보고 있는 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질문을 하지 않는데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 얘기가 생각이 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자연을 품고 있는 지구가 아플 때 내가 아픈 게 너무 당연한 거고, 어, 그래서 내가 어느 날 아프다면 이게 과연 진짜 나의 어느 부분이 아픈 건지, 지구가 아픈 거랑 나랑 연결되어 있다는 거를 바로 이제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안나 씨가 항상 하시는 말인데, 네가 우울하고 막 아무것도 하기 싫고 막 그럴 때 상담사를 찾아가고 싶고, 어렸을 때 무슨 일을 겪어가지고 막 그, 그렇게 막 계속 이렇게 막 트라우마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저도 수많은 상담을 받고 살았고 그 덕분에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해요. 엄청난 치유 쇼핑을 하면서 사십 대를 <laughs> 맞이한 사람이고, 근데 저도 그 치유사분들의 엄청나게 많은 도움을 받았고 그것에 너무 감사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렇게 나의 치유를 자본의 영역에, 전문가의 영역에 이렇게 보내가 주는 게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내가 아픈 것이 지구가 아픈 거와 연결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세상과 함께 아파하는 능력이라고 앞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그거를 느꼈을 때 이렇게 쏟아지는 눈물이 있어요.
음. 음.
저도 그 부분을 알았을 때 약간 와, 좀 세상이 열렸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그걸 한번 느끼고 나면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잘 돌아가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음, 어떤 분들한테는 지구 온난화 얘기하고 <laughs> 기후위기 얘기하고 그래서 막 이제 막 정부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우리는 뭘 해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를 기대했을 수 있겠지만 그래, 그런 분들한테 이게 굉장히 낯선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바탕과 계속 질문을 하다 보면 우리가 왜 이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됐지?
음. 음.
이런 거를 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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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다 보면 결국 내가 무엇에 아픔을 느끼고 무엇을 사랑하고 있고 왜 다른 사람과 다르게 나는 이 날씨에 <laughs> 어, 그리고 어딘가 신문 한 귀팅에 실린 뭐 기후위기로 기후변화로 이런 글자가 그냥 넘어가지지 않을까라는 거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네.
네.
네. 시골의 대안학교에서 청소년들을 과 수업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어, 청소년들이 기후위기를 어, 말하고 바라보는 그리고 겪고 있는 그런 뭐 생각들은 어떨까요, 요즘은?
굉장히 다양해요. 다양하고 그 학생들마다 본인들만의 여정을 겪어요. 기후위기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
음.
그거를 처음에 이제 제가 잘 몰랐죠. 처음에 그 기후위기 강의를 저도 들어본 적이 없이 학생들 앞에서 이게 급한 것 같으니까 시작을 했고, 야, 뭐, 뭐라도 해야 돼. 딱 그랬을 때 바로 저보다 먼저 시위를 하러 갔던 친구들도 있고 학생들도 있고 계속 외면하거나 막 그런 경우들도 있고, 근데 다 자신만의 그 고민이 있는 건 거고 본인만의 길을 걷는 건데 그것을, 그것을 오롯이 존중하고, 어, 학생들을 만-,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으로서는 그 곁에 함께 있는 것.
좀 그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일단 대안학교 현장의 경우에 관심이 있고 뭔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뭐 수업 빠지고 시위하러 가겠습니다라고 해도 그러니까 어, 교사가 같이 갈 수 있고 그런 상황이 되는데, 어, 다른 학교들에도 강의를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근데 되게 다양해요. 어떤 경우는 들어가면 이제 삼십 명이 한 반에 딱 들어가면 두 명이 듣고 이제 나머지는 바로 이제 이렇게 하면 저는 뭐, 어, 얼마 일 점 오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네.
저는 막 이러고 있고, 근데 아이들은 이제 이런, 이제 이런 경험들도 하고, 근데 이제 두 명이 듣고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그 두 명, 네.
그 두 명이.
그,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도 삶을 견디고 있는 거잖아요. 오롯이 자기 삶을 살고 있는 거고, 그 친구들의 현실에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거에도 감사하고, 그리고 요즘은 또 동아리들이 많이, 환경 동아리라고 부르는 동아리들이 많이 생겨서 되게 열심히 활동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청소년들을 만날 때와 어른들을 만날 때 가장, 가장 다른 점은 뭐 이공오공 탄소 중립이라도 뭐 이런 게 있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기로 파리 협정에서 약속했어, 이런 얘기를 하면 어른들은 저게, 저게 될까?
음, 음. <laughs> 네.
이렇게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청소년들은 제가 여러 번 받은 질문인데 손 들고 이렇게 얘기해요.
네. 네.
제가 저, 저기에 기여하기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면 저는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까요?
뭐. 음, 음.
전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소름이 돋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이분들이 나의 선생님들이고 이분들에게서 배워야 되는구나.
선생님. 네.
너무, 너무 감사하죠. 네.
그 저는 그 청소년들이 가끔씩 인터뷰하고 뭐 책도 이렇게 내고 토론하는 내용들을 볼 때마다 뭐 청소년들을 어떻게 도울까가 아니라 내가 이, 이분들의 이야기 속에서 영감도 얻고 위로도 받고 어, 힘 되게 많이 <laughs> 받는 거라는 걸 되게 <laughs> 많이 느끼고, 그 청소년 기후행동이 이제 거리 시위를 할 때 한두 번 이렇게 같이 그 왜 우리나라는 집회 시위할 때 경찰에다 신고를 하고 아, 질서 유지인이 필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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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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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그런 걸로 <laughs> 이렇게 이름 써서 해봤는데 인원이 많든 적든 거기에서 나오는 어떤 어른들이 보기에는 되게 당돌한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사람만 없으면 돼, 뭐 이런 말들이, 그런 말이 누군가에게는 되게 당돌한 말일 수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 절박한 어떤 표현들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되게 많은 걸 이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저는 그 이번에 나온 책 중에 지구는 사람만 없으면 돼 라는 책, 저도 그 책을 받아보고 제목을 보고 아이고야 이걸 어떡하나 그랬었는데, 근데 사실은 그게 정말 사람이 하고 있는 모든 활동과 그 지구와의 깊은 연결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 말을 네, 네, 할 수 있고, 내가, 제가 여기 서울에 올 때 뭘 타고, 뭐 기차를 타고 어디에 내려서 그 모든 과정에 이게 이제 온난화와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그거를 한번 인식하기 시작하면 그런 문장이 당연히 나올 수 있고, 그 저는 그 외침이 간절히 살고 싶다는 외침의 또 다른 말이라고도 느껴져요.
음.
네.
저희가 그 책을 낸 출판사 분들이랑 무슨 작업을 같이 해서 그 편집자분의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제목을 출판사로서는 이 제목이 좋지 않다라고 여러 번 간곡하게 <laughs> 말했으나 그 작업을 함께했던 청소년들이 반드시 그 제목이어야 한다고 해서 그렇게 냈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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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런 제목을 쓸 수밖에 없는지를 꼭 생각해 주면 좋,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지, 지금도 이제 제목을 잊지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되게 딱 강력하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 기후 위기와 관련된 뉴스들이 음, 긍정적이고 뭔가 희망적인 뉴스들이 사실 별로 없잖아요.
음.
<laughs> 네. 희망을 제시해주는 그런 소식이 없고 또 아주 뚜렷한 어떤 해결책은 안 나타나고 엉뚱한 이야기들, 뭐 새삼 요즘에 핵 이야기를 다시 막 하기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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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마치 기후위기의 해결책인 것처럼 그런 이야기들이 다시 막 이렇게 솟아 올라오고 이럴 때 좀 우리의 중심을 잡고 우리가 기후위기를 해결하고자 하는 어떤 시도들, 방법들, 그리고 어, 그렇게 힘을 내, 그런 시도들을 해볼 수 있는 힘 같은 것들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지 이런 고민을 할 때 전 재연결 작업 그리고 재연결 작업에서 하려고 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되게 힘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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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음, 뭐 재연결 워크샵을 참여하지들은 못하더라도 뭐 일상에서든 뭐 책이든 무엇을 통해서 어떤 시도들을 해볼 수 있는지를 얘기를 해주시면 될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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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가장 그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저희 녹색연합에서 했던 거를 경향신문에서 되게, 되게 정성스럽게 쓰셔가지고 직접 경험해 보세요.
네, 네, 네. 네, 잘 쓰셨더라고요. 네.
이렇게 딱 네 단계로 이렇게 딱 질문이랑 해주셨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가장 쉽게는 그거를 이제 해보시는 건데, 어, 다만 그 편안한 사람들과 안전한 공간에서 내가 어떤 말을 해도 나를 판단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거기에 나오는 네 단계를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 좋고, 어, 근데 책을 같이 친구들이랑 뭐 줌으로라든지 뭐 몇 명, 서너 명이라도 좋고 이렇게 모여서 여기 한 챕터씩 읽고 오늘은 이걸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요거 괜찮네, 어 요거는 안, 안 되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어, 조금씩 가깝고 그런 그 안전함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과 그 경험해보면서 그 해보시는 거를 저는 이제 가장 무난하게 추천을 드려요. 네.
네. 재연결 작업의 네 단계에서 첫 번째 단계가 뭐죠?
어, 감사하기입니다.
네.
네.
그럼 우리 오늘의 마무리도 네, 재연결 작업의 첫 번째 단계 감사하기로 한번 끝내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어, 네, 좋아요.
네, 네.
네.
네. 그 고마움에 관한 열린 문장이 있어요.
음.
그거를 이용할 텐데, 어, 첫 번째 문장이 이렇습니다.
음.
내가 지구에 살아있어서 좋은 점은 뭐뭐뭐이다. 근데 저는 내가 지구에 살아있어서 좋은 점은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입니다. <laughs>
저, 저도 하면요. 내가 지구에 살아있어서 좋은 점은, 어, 지금 이 자리에서 이런 조명을 받으면서 그 녹색연합 창가로 보이는 담쟁이 덩굴, 초록색 담쟁이 덩굴을 보면서 빗소리를 들으면서 이 선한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인사할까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네, 영광이었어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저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